레벨 일 이백칠십팔 페이지 동명사와 진행형의 ing 구별하기. 동명사도 진행형도 동사 뒤에 ing 형태로 나와 있는데요. 동명사는 문장 안에서 주어, 목적어, 보어로 사용될 수 있으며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진행형은 뭐뭐 하는 중이다로 해석이 됩니다. 그래서 구별할 때는 꼭 해석을 해봐야 하는데요. 일 번 She is playing the piano. 그녀는 피아노를 연주하는 중입니다가 되고요. Her hobby is playing the piano. 그녀의 취미는 피아노를 연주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달라집니다. 그래서 동명사와 진행형의 ing 구별할 때는 꼭 문장 해석을 해보셔야 합니다. 기억하세요.